빠르게 녹화를 시작하고 하는 네트의 컨텐츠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거 또 흐름 끊기네. 가려주고, 이거 보관하고 3, 2, 1 가겠습니다. 이거 뽑고 싶거든요, 저 진짜. 안돼, 안돼. 보관하기. 좀 기다렸다 하죠. 이거 20개라서 이것도 비싸거든요, 꽤지. 꽤 이거 비싸거든요. 3, 140대 때 보겠습니다. 지금 새벽 1시. 3, 2, 1. 이렇게 딱 뜨고 딱 그거 됐으면 좋겠다. 아이씨, 퍼킹. 안되겠어. 이걸로 노린다. 테란. 이걸 난 너를 이걸 노리겠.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은 세하라 지크 지클 위에 피카츄. 걱정할 건 없어. 자, 자, 자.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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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여러분들 저에게 힘을 주세요. 지금 유튜브로 보시고 있는 분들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지금 1600가 있죠? 이거 다 뿌릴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여러분들 제발 구독을 눌러주셔야지 제가 뿌릴 수가 있기 때문에 구독을 꼭 눌러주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네트였습니다. 꼭 구독 누를게요. 전화통화 찬스. 나 지금 447개 있는데 고대 드라칼이 지크프리드와 세라가 남아있어. 어떻게 할까? 뽑아?
아니,
아니야? 그럼 몇 대 때 뽑으면 요즘 할만하겠어.
400 초반, 300 후반.
400 초반? 지금 434인데?
지금 해.
돌려봐?
응,
안 걸리면.
안 걸리는 거.
누나 믿는다. 아, 야, 믿는다?
응,
아, 돌려버렸다. 아, 만약에 안 걸리면 헤이샤 준대요, 이 사람이. 우와!
안 걸렸지?
세라다, 세라다!
사진 찍어서 보내줄게. 누나 고마워. 사랑해.
응?
사랑해.
뽑았냐?
사랑해.
아, 사랑하지 마, 극혐이야.
지금 세라 뽑았어. 장난같지 누나?
응.
진짠데? 기다려봐. 이렇게 나오나? 카메라가? 이렇게 나오구나. 뽑아 이렇게 딱 없어졌잖아? 누나 정말로 고마워 그대여. 보여?
네.
고마워. 이제 누나를 믿을게. 누나가 지금 말하면 내가 바로 하겠습니다, 누님. 지금 395대입니다. 누님 정말로 고마워요. 세라하를 뽑았어요. 아, 너무 좋아라. 아잉 아잉 아잉. 누님 뭐 언제 뽑을까요? 382대입니다. 뽑으라 하면 바로 뽑겠습니다, 형님. 빨리 빨리 빨리. 373대 뽑으라 하면 바로 뽑겠습니다.
360대 보고.
알았어, 알았어. 360대. 360 딱 정확히 뽑을게.
정확히 말고.
363, 363. 이벨린 좋아. 이벨린 저기 있어. 지금 359야. 언제 뽑을까 이제?
해. 지금.
지금?
응.
돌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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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테 쓰레기다. 이제 345대. 어떻게 할까? 아니, 몇 대 때 뽑을까 누나? 말해봐 빨리.
몇이라고? 지금 몇이라고?
지금?
응.
나 지금 많이 쓰고 있는데 좆됐다. 아씨. 어? 보관하기. 아이 뽑혔다. 지크프리드 다른 사람이 홀순 일어나고. 아이씨 배. 여러분들 일단은 세라를 뽑았으니까 저는 개이득을 봤어요.
야,
아잉 아잉.
야, 끊었다가 다시 걸게.
뭐라고?
끊었다가 다시 걸게.
다시 건다고?
응.
알았어요. 그래도 세라를 뽑았어요. 뽑았어요. 세라 뽑았어요. 세라 뽑았어 누나.
축하해.
네, 이분 때문에 뽑았으니까 축배를 들겠습니다. 축배를 들어라. 지금 저도 새벽이라 말은 못하는데, 아, 드디어 세라 저 가지고 싶었는데 여러분들 뽑았습니다. 여기 다음번에 세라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네트였고요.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3.